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경면 낙천리 임야 매매를 소개합니다. 지목 임야, 면적 1280평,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생태보전 4-1등급이 360평 포함되어 있습니다. 상수도 250m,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가까이에 낙천리 마을, 청수리 마을, 수룡동 마을 중앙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저청초등학교, 저지오름, 제주공항으로부터 평화로, 동강육거리, 오설록, 저지 청수 차량으로 50분 걸립니다. 네, 오늘 소개할 1280평 임야 매매 현장입니다. 지금 이렇게 도로로 이렇게 본 토지가 75m에 걸쳐서 길게 물려져 있습니다. 본토지 보니까 한라산 꼭대기에 눈이 쌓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요, 청수리와 낙천리 사이에 있는 낙천리의 지명을 가지고 있는 토지입니다. 청수리에 가깝죠. 이곳은 조용하고 한적하고 이렇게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조용한 곳을 원하시는 분, 또 주위에는 뭐 축사시설이라든가 어떤 그 비닐하우스 시설이 전혀 없고 아주 자연이 쫙 펼쳐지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이 도로 앞부분에 약간의 생태계 보전 4-1등급이 360평 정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 있지만은 그런 보존 빼고라도 가격이 아주 괜찮거든요. 청수리와 낙천리와 또 산양리, 수룡동 사이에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건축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고요. 상수도는 한 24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건축이 가능한 토지, 그리고 가격이 괜찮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급매라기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청수 지역의 청수리와 낙천리, 청수 지역에 가까운 토지거든요. 그리고 한적하고 조용한 곳, 그리고 또 투자 가치도 좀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아주 전화 주시면 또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